네, 두 번째 선분의 내분점. 좌표 평면의 두 점 사이 거리한 이유가 이거 선분의 내분점을 하기 위해서 하는 건데, 내분점이 뭔지 먼저 의미를 해야 돼. 그 A랑 B랑 점이 있는데 이 대 일로 내분하는 그 점을 구하는 게 내분점이야. 그 의미를 잘 이해를 하고 다시 부탁하는데 문제를 풀어야 돼. 내분점이란 그 A랑 B가 있으면 M 대 N, 여긴 이 대 일이야. 해당되는 이 P의 좌표를 구하는 게 내분점이야. 알겠지? 이걸 잘 기억해둬. 그러면 우선 공식이 이건데, 내분점 공식, 외분 중점 공식 이건데 어떻게 나왔는지 설명할게.
내분점이 뭐?
이게 지금 어떻게 할까? 어, 이걸로 할게. 이거를 이거를 M이라고 생각해. M 대 N으로.
아, 한쪽 끝에 있는 거야.
아니, 이 P를 구할 거야. A를 엑스 원이라고 하고 B를 엑스 투라고 할게.
네.
근데 우리 구하는 안에 있는 내분 X의 값을 구할 거야. 근데 이거를 비례식으로 쓰면 어떻게 써? X에서 엑스 원 뺀 거 거리니까, 또 엑스 투에서 X 뺀 거 거리니까 이게 몇 대 몇이라고? 몇 대 몇? M 대 N이라고. 근데 우리 구하는 건 X야. 내항의 곱, 외항의 곱을 하면 곱하면 M하고 엑스 투 빼기 X가 되고 N하고 X 빼기 엑스 원이 돼. 다시 말할게. X를 구할 거야. 그럼 전개해서 엠엑스 투, 엠엑스, 엔엑스, 엔엑스 원 하면 얘를 넘기고 넘길 거야. 그러면 엔엑스 더하기 엠엑스는 엠엑스 투 더하기 엔엑스 원이 돼서 X로 묶으면 M 더하기 N이 되고 엠엑스 투 더하기 엔엑스 원이 되고, 우리 구하는 건 X이기 때문에 X는 하면 M 더하기 N분의 얘가 나와. 이거는 과정인데 지금 내분점 나오는 그 과정을 설명한 거야.
네.
그러니까 문제가 어떤 문제가 나오냐면 지금처럼 이 공식, 이 공식이 지금 요거야. 근데 이게 왜 이 대 일이 나왔냐면 이분의 이게 나왔냐면 엑스 원이 있고 엑스 투가 있어. 근데 중점이야. 이게 중점 일 대 일이겠지?
네.
그럼 어떻게 내분점이면 M과 N을 더하래. 일과 일을 더하면 몇이야?
이.
이지. 그 다음 대각선 곱하래. 엑스 투 더하기 엑스 원 하니까 나온 거야. 내분점 공식 쓰면.
저거 외워야 돼요.
이거 두 개 외워야 돼, 공식을. 이 두 개의 공식을 외워야 돼. 그러니까 예를 들어 확인, 개념 확인 보면 이렇게 마이너스 일과 오가 있는데 이 대 일로 내분하는 점을 구하래. 그럼 이랑 일을 어떻게 하라고?
네.
더했지. 더하라고. 그 다음에 m과 엑스 투랑 곱해야 돼. 이랑 오를 곱하고 더하기 n과 엑스 원을 곱해야 돼. 그러면 삼분의 구니까 삼이 나오지? 그래서 좌표가 이 대 일이 되는 좌표는 삼이 나오는 거야, 이렇게.
아,
내분점 공식만 쓰면 돼. 일 대 일은 당연히 일과 일을 더하면 이고 일이랑 오 곱하면 오, 일이랑 빼기 일 곱하면 빼기 일에서 이가 돼. 마이너스 일과 오의 중점은 이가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, 이. 맞지?
네.
그 두 가지 공식을 이거를 외우면 돼. 이게 내분점 공식. 근데 좌표에서 내분점 이것까지만 설명할게. 잘 이해해줘야 되는데 좌표의 내분점은 뭐냐면 어 보면은 이게 몇 대 몇인지 모르는 m 대 n인데 a 좌표가 엑스 원 와이 원이야. 여기 좌표가 엑스 원 와이 원, b 좌표가 엑스 투 와이 투야.
네.
근데 이게 몇 대 몇이래? m 대 n이 되는 이 p 좌표를 구하래. 근데 이게 중학교 때 닮은 배 해가지고 한 게 있었어. 이렇게 이렇게 잘라.
아,
그러면 여기도 m이 되고 이거 n이 돼. 또 이게 뭐가 돼? 어, 이렇게 자를게 내가. 이렇게. 그러면 여기가 몇이고 여기가 m 대 n이 되는 거야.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원하는 p의 x를 구하고자 하면 m 대 n이라고. 그러니까 x만 따로 떼놓고 엑스 원과 엑스 투를 따로 떼놓고 m 대 n이 되는 좌표를 구하면 x좌표를 구하는 거고, y좌표만 와이 원과 와이 투를 따로 떼놓고 m 대 n이 되는 y좌표를 구하면 돼. 공식대로만. 좌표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공식은 앞에 거 한 거 중복해 설명한 거니까 이게 따로따로 외우면 안 돼. 요거 x 따로 y 따로 해서 좌표를 쓰면 돼. 어떻게 구하냐면 이것만 하고 너희 푸는 시간 줄게. 어, 삼 마이너스 사가 있고 A 좌표가 삼 마이너스 사가 있고 지금 이거 설명하는 거야. 요거 빼기 삼 이가 있어. B 좌표가.
B좌표가 B좌표가 빼기 삼, 이가 있어. 이게 일 대 이로 내분하는 점이래. 그러면 여기 두 점에 대한 일 대 이로 내분하는 점에 일 대 이로 내분하는 점이 뭔지 모르 한 이 정도 잡자. 일 대 이로 내분하는 점. 여기를 구하재. P좌표를. X, Y 어떻게 구해? X만 따로 떼어놔. 어떻게? X 빼기 삼과 삼을 따로 떼어놨어. 얘가 엑스 원이고 엑스 투야.
네.
엑스 원, 엑스 투. 몇 대 몇이야? 일 대 이지? 따로 떼어놔. 공식이 뭐라고? X를 구하기 위해서. 어떻게 하자? 일이랑 일 어떻게 하자? M과 N은 더하자. 그 다음에 엠 엑스 투, 엔 엑스 원을 곱하자. 그러면 일 곱하기 삼이 되고 더하기 이 곱하기 빼기 삼이 되지? 그럼 계산하면 삼분의 빼기 삼이 돼서 마이너스 일이 나올 거야.
네.
그럼 여기는 x좌표 빼기 일, y좌표는 어떻게? 와이 원, 와이 투를 이와 빼기 사로 보고 일 대 이로 볼 거야. 그럼 어떻게? 일과 일 어떻게 하자? 더하자. 이랑 누구랑 곱하자? 이랑 곱했지? 일이랑 누구랑 곱하자? 빼기 사 곱하면 몇이야? 사 빼기 사니까 영이지? 그래서 여기 좌표가 사실은 잘했네 나. 빼기 일 콤마 영이 나와 이렇게. 공식 외워서 x 따로 y 따로 내분점 공식만 쓰면 돼.
생각보다,
알겠지? 공, 공식만 쓰면 아마 나올 거야.
생각보다 수준이 너무 높아요.
수준이 너무 높아? 근데 잠깐만, 삼 빼기 사 빼기 삼, 아 이게 이게 일 대 이가 요거 일 대 이라는 뜻이야. 나는 이거 일 대 이로 구해서 얘랑 다르게 나온 거야 답이.
네.
나는 B를 일 대 이로 본 거고 얘는 요거 일 대 이로 봐서 여기가 일 빼기가 나온 거야. 알았지? 이거 답이 왜 다른가라고 의심하는데 다른 거는 이게 일 대 이로 봐서 그렇다라고 생각하면 돼. 중점은 이 둘이 더하고 반 쪼개면 돼. 영. 둘이 더하면 빼기고 나누기 하면 빼기 일에서 중점은 사실 금방 나와. 내분점 공식만 외우고 해줘라. 여기까지 했습니다. 두 개가 더 있어서 삼십삼 번 또 개념 설명할 건데 이거는 너희가 학교 내신에서 나오기 좋아. 지우야. 잘 봐. 이 말의 뜻이 무슨 뜻인지 봐봐. A, B를 연장한 선 위에 있대. 그러니까는 이렇게 있으면 이게 A, B인데 A, B를 연장을 했어. 연장, 다른 색깔로 할게. 연장해서 있는데 그 연장을 했더니 누가 더 길까? 비씨가 더 길다는 뜻일까? 에이비가 더 길다는 뜻일까?
음, 비씨?
비씨. 왜냐하면 다시 이렇게 자르자 그냥. 여기가 A가 있고 그 다음에 얘가 B가 있고 C가 이렇게 있다고 쳐봐. 그러면 A라는 B라는 길이를 세 배 할 때 비씨가 되지. 그럼 결국 몇 대 몇이라는 거 여기가? 일 대 삼이라는 거야. 그래야 이거 일에다 세 배를 해야 비씨랑 삼 센티미터 같아지니까. 그 말까지 이해돼? 수홍아? 그래서 이거를 보고 너네가 해석을 하고 A 좌표가 이렇게 삼 콤마 사랑 일 콤마 육이 나왔고 C 좌표가 몰라. A, B야. 어떻게 구할 거야? 너희가 지금 개편되면서 외분점이 빠졌거든? 그럼 이거는 그냥 그 B 좌표가 정해졌지.
네.
X 좌표만 삼이랑 A를 놔두고 몇 대 몇이야 이거?
삼 대 A?
삼이랑 A를 놔두고 일 대 삼이지. 그럼 일 대 삼을 써.
네.
그럼 내분점 구하는 공식이 뭐야? 일이랑 삼을 어떻게 하고? 더하고 대각선 곱하지?
네.
그 결과가 몇이 나와야 돼? 여기 몇 나왔어 x가? 일 나왔지. 이렇게 일이다 라고 풀면 돼. 지우 이해돼? 여기서 문제는 뭐냐면 너네가 이거를 보고 A, B랑 비씨인데 A, B를 세 배 할 때 비씨가 됐다라고 하는 표현을 이 그림, 내분점을 이용한 그림을 그려내야 돼.
아,
알겠지? 이거 우선 풀이만 설명할게.
네.
답은 너네가 구할 거야. 삼십오 번 봐봐. 평행사변형 성질이 뭐야? 평행사변형 할 때 A가 일 콤마 육이야. 너네 이거 할 때 A, B, B, C, D 이렇게 하면 돼, 안 돼?
네.
안 돼, 수홍아. 여기 A 했으면 여기를 B로 하고 얘를 C로 하고 얘를 D로 하는 건 되는데 A, B, C, D 이렇게 마음대로 왔다 갔다 하면 안 돼.
네.
그러니까 B 좌표를 지금 이 콤마 삼을 두고 C 좌표를 육 콤마 일로 두고 D 좌표를 구하지. 그 D 좌표를 몰라서 A, B로 둘게. 이거 어떻게 구할까? 뭐 이용해?
아,
중점이 어때? 서로 만나지.
아, 네.
그러니까 이것의 중점과 이것의 중점이 어떻다? 같다. 그러면 이거 중점 어떻게 구해? 몇 컴마 몇이야?
하고 이 더하기 I 이랑.
육이랑 이를 어떻게 하고? 더하고 반 쪼개지? 그러면 사, 몇이야? 얘 둘이 더하고 반 쪼개면 이지. 그러면 여기에 중점도 몇이 돼야 돼? 일이랑 a를 더하고 반 쪼갠 게 사가 돼야 되고, 무슨 말인지 하민아? 육이랑 b를 더하고 반 쪼갠 게 몇이 돼야 돼? 이가 돼야 되고, 이렇게 풀면 돼. 자, 이런 식으로 평행사변형은 중점을 이용한 공식을 이용하면 된다. 우선 여기까지 했어요.